뭐 그게 혹시 어떤 거야?
불, 불미스러운
폭풍 오열했어요. 엄마가 진짜 기절할 수준으로 삼 일 밤새면서 울었다 하더라고.
햄벅이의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사일 괴물 김햄벅이 태어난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사일.
일단 저는 제가 들은 바로는 내가 병원에서 안 태어났어. 그 가정집에서 그래 됐거든?
어?
아, 이거 진짜 명절 때 어른들한테 들은 얘기야.
어?
남들처럼 병원에서 못 태어나고 집에서 가정집에서 니 낳았다 임마.
어...
무조건 효도 짓을 해야 된다.
아, 좀
우리 아빠가 진짜 초육 때부터 노가다한 건 진짜야.
그럼 지금까지 계속 한 오십 년 기억이 나는 시점이 언젠가요?
계속 오십 년 정도 됐지. 오케이. 초등학교 때부터 기억 없어.
유치원 때는 기억 안 나요?
유치원을 안 나왔기 때문이지.
나 지금 컨텐츠 중이야. 어? 컨텐츠 중.
니 똥 안 내렸나?
아이, 죄송합니다. 미안해.
근데 꾸역꾸역 초등학교를 갔어. 근데 엄마도 이제 또 일을 해야 돼. 공장을 들어갔어.
음.
그렇게 해서 우역, 우여곡절 끝에 초등학교를 들어갔는데 아픈 그건데 새끼손가락이 반쯤 날라갔어. 그냥 프레스를 잘못 누르다가.
아, 진짜?
어, 아직도 새끼손가락이 요거밖에 없거든. 공장도 이제 잘렸지. 어떻게 보면 나가라 해서 존나 힘들어졌어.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우리 아빠가 일을 남들보다 오래 하는 게 솔직히 있거든.
아, 아, 어머니가 일을 못 하시는 상황이 왔고.
아빠는 더 할 수 있다고 막 두 시간 수당 더 받고. 근데 나는 또 철이 없어가지고 막 일진들이랑만 놀고 싶고 철이 없어서 아빠 돈도 많이 훔쳤어.
음. 일진들이랑 어울리고 싶어서 그렇게 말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햄벅 씨는 삼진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한 달이 걸렸어. 아빠한테. 갑자기 저녁 먹기 전에 나한테 일로 와보래. 네 엄마 아빠 그 지갑 손대지 가대. 솔직히 됐다 했지. 이미 걸린 것 같으니까.
음, 음.
아빠가 눈물 한 방울 뚝 흘리대. 필요하면 얘기하지 하면서. 어? 그때 흙 묻은 거 알지?
어.
그 노가다 판에 받은 거 한 칠천 얼마였나? 애들이랑 사 먹으라 하면서 네 애들한테 돈도 빌렸을 거야 가대. 그때 솔직히 눈물 벅 흘렸어.
와, 아, 이거는, 어, 이거는 솔직히, 어, 제일 많이 했던 게 뭔데?
어, 진짜로. 피씨방 존나 많이 갔지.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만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진짜 하루에 반나절은 기본 때렸죠. 그때 당시도 정신도 못 차리고 땡기 잡고 싶은 그런 욕, 욕망 때문에 막 집도 나가려고 많이 했어. 이제는 정신 차렸지. 방송을 하면서 이제는 나이가 좀 먹었으니까 암만 화목해도 돈이 아예 없고 바닥에 놔버리면 화목한 가정도 무너지기 마련이라 하더라고.
맞아, 맞죠.
이것 때문에 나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 싸우는 것도 보면서 자랐고, 아빠가 스트레스 받아서 막 술 먹고 진짜 소주 세 병에 기만장, 돈이 없으니까 그걸 보면서 나는 더욱더 삐뚤어지려 하고 부모님 원망했지 솔직히.
음.
그때는 어리니까.
어리, 어리니까 좀 큰 사건 사고 이런 게 있었나요?
있어서는 안 될 일이 하나 생겼었었죠. 제가 회사를 들어가기 전에 스무 살 초반대였나 그때?
음.
비제이를 한 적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월상 닉네임을 걸고, 뭐 다 지난 얘기니까 사실상 별풍선 진짜 많이 받았어요.
음. 뭔데 왜? 음. 별풍선 많이 받았죠 그때 당시에. 알죠, 알죠.
네, 진짜 많이 받아서 비제이 할 때 대학교 학생회장이었습니다. 사건의 계기는 이거야. 형이랑 나랑 방송을 하다가 술 먹방 미션이 생겼어.
내 혼자 술을 먹었어. 근데 우리 형은 약속이 있어서 빠지고 술을 먹어도 먹어도 안 취하니까 아침 여덟 시까지 술 먹방을 한 거야. 학교를 가야 되는데 조금 어떻게 유도리 있게 교수님한테 얘기를 잘하면 또 넘길 수 있는.
아, 네네네네. 음, 음,
근데 갑자기 우리 형이 열심히 해서 형이랑 나랑 잘 보려고 별풍선 오만 개를 받아놨는데 들어오자마자 진짜 세상에 입에 담지도 못할 욕을 나한테 다 하더라고.
음. 방송 중에?
친동생한테 마, 방송 마이크 끄고 진짜 원수한테 하는 욕 있잖아. 그 정도로 내가 심하게 벅 정, 멘탈이 팍 나갔어. 그때 나도 모르게 이성을 잃어서 방송 화면을 가리고 형이랑 한, 한 판 했죠.
아, 술도 많이 먹었고.
예, 제가 takedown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을 잡았습니다.
아니,
예, 눕힌 상태로. 내가 이제 술이 취했으니까 나를 때리진 않고 놔라 놔라 했던 기억이 있고요. 다음날 형 목을 보니까 흉터가 너무 심하게 나 있더라고 여기에. 아, 좀 미안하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굉장히 사이가 좋은 형제였어요, 진짜. 어느 순간부터 약간 연락을 안 하고 어색해졌더라고요. 혹시 그 사건 때문에 어색해진 게 있나요?
그게 거의 구십 퍼센트죠.
하, 나 이거 컨텐츠 한번 해도 되나요?
뭡니까?
그 햄벅이 형과 햄벅이와 서로 눈 마주치는 컨텐츠. 말 안 하고 일 분 동안 눈만, 눈만 쳐다보는 컨텐츠. 요런 약간 어색한 그런 게 나도 솔직히 우리도 좀 보여.
많이 어색하지? 어제 또 형 생일이었는데. 아.
전화 한 통, 내가 전화 한 통 드릴게. 웃기려고 한 거지?
컬러링 컬러링.
컬러링 뭐야? 건강하십니까 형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식사하셨습니까 형님?
어, 성민이가.
예 형님. 아니 퇴근하십니까 형님?
뭐하노? 저녁 먹냐고?
퇴근하셨습니까 형님? 형님 대구 언제 오십니까 형님?
몰라, 어제 형 생일이라 갖고 이번 주에 잔치할 수도 있거든.
아, 잔치 말입니까 형님?
어,
옆에 햄버기랑 형님 통화하는 거 듣고 있습니다 형님.
아, 찬아이랑?
예 형님. 어, 제가 컨텐츠 하나 준비했지 말입니다 형님.
어.
형님 혹시 방송 나와줄 수 있으십니까 형님?
아유, 나 동생들이 불러주면 나는 뭐 최선을 다하려고 하지.
약간 어색한 사람들끼리 눈을 마주치고 아이 컨택트라는 컨텐츠입니다 형님.
어. 나는 어색한 사람이 없는데.
형님 친동생입니다 형님.
아, 나는 근데 이게 어릴 때 약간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긴 했지만,
예. 아 오늘 안 그래도 햄벅이 인간극장 편 컨텐츠 하고 있거든요 형님.
어. 아이고, 이거 시청자분들 중에서 뭐 가슴으로 운 사람들 없더나.
아유 많이 울었습니다 형님.
맞지?
예 형님. 다른 썰도 풀었는데 말입니다 형님.
뭐 그게 혹시 어떤 거야?
불, 불미스러운.
아, 불미스러운, 예. 하여튼 그때 찬아이가 좀 목조르긴 했습니다. 예.
<laughs> 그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겠습니까?
사, 야, 사람 길이 있다, 아이가. 성민한테 힘이 든다면 얼마든지 올려도 되지 않은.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어.
빵왕이야. 도레이라는 또 회사 큰 기업에 들어가게 된 사, 사연은 있나요?
음. 내가 또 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또 장학생 출신입니다. 대학교 이 년을 공짜로 다녔어요.
음.
엄마가 이러더라고. 너희 아빠 계속 일하는 꼴 보고 싶나 하면서 네가 좀 잘 돼서 효도 좀 해봐라. 아빠가 이렇게 새우 자세로 거실에서 자는데 흰머리 보고 아, 씨, 정신 차려야겠다. 씨발 열심히 해야겠다. 시험을 칠 때마다 학점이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삼팔, 사 점 사가 나왔습니다.
오, 오.
야, 아버지 때문에 정신 차렸습니다.
유튜버를 시작하기에 회사는 니는 솔직히 좋은데 취직을 했고 전향한 이유가 혹시 어.
음, 괜찮죠? 이유는 다 좋았어.
오.
다 괜찮아. 왜 그만뒀냐면 아 너무 똑같고 너무 재미없고 너무 힘들고 그냥 몸이 지쳐 쓰러지는 거야. 내가 원하는 삶은 못 살 것 같고.
음, 반복되는 일상 그런 거죠.
그렇죠.
예. 모든 분들이 일할 때 그런 생각을 느낄 거야.
맞지?
맞아.
한번 인생 모험 한번 해보자. 아, 도전해보자. 그래서 내가 한때 제일 재밌었던 순간이 언제였냐 생각을 해보니까 방송할 때더라고.
음.
퇴사를 하기 전에도 부모님 반대가 어마어마했습니다.
당연하지. 네.
폭풍 오열했어요. 엄마가. 저 기절할 수준으로 삼 일을 밤새면서 울었다 하더라고. 근데 현재 지금 구독자 삼십칠만 명을 향해 가고 있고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시니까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인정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크게 용돈도 드렸습니다.